글씨를 자, 내리게 되면 조금 작아졌죠? 그리고 플러스는 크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글자 크기가 좀 더 크게 됩니다. 키보드가 둥둥 떠 있죠. 내가 원하는 곳에서 키보드 자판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긴 바가 있는데 여기를 잡고 왔다 갔다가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TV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시니어를 위한 33번째 시간으로요. 우리가 문자나 카톡을 보낼 때 자판을 통해서 보냅니다. 일명 키보드라고 하는데 오늘 이 키보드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본인이 썼던 그 키보드가 모양이 달라져서 당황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 키보드 글씨를 좀 크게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준비되어 있는 폰은요. 왼쪽에는 삼성 A90으로 안드로이드 버전이 12고요. One UI가 4.1입니다. 오른쪽에는 LG 스마트폰이고요. 안드로이드 버전이 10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에 문자를 보내실 때는 문자를 터치하신 다음에 이렇게 대화를 선택하시고 이제 문자로 넘어가는데요. 보낼 사람의 상대방을 선택을 하시고 다음에 대화 내용을 입력하게 되는데 이때 나오는 이 자판, 일명 키보드가 여러 가지 모양이 있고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여기에 있는 글씨를 치는 방식도 QWERTY 키보드라고 해서 컴퓨터 자판하고 똑같이 나온 것도 있고요. 천진, 나라글, 뭐 배가 여러 가지 자판이 있는데 이렇게 본인이 썼던 자판 배열이 어쩔 때에는 다른 걸로 변경될 때도 있습니다. 뭐 잘못 만졌다든지 누군가가 만지다가 이 자판 배열을 틀리게 해버리면은 손에 익지 않는 자판이라 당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때에는 설정을 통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자판에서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이 있으면 자판에 대한 설정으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터치하시고 들어가게 되면 현재 삼성 키보드라고 나와 있죠. 여러 가지 목록이 나와 있는데 제일 위에 보면은 언어 및 키보드 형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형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터치를 하시고 들어가게 되면 제일 처음에 한국어 돼 있고 천지인 돼 있거든요. 이게 바로 천지인 자판 키보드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영어는 QWERTY 키보드, 컴퓨터 자판하고 같게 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현재 이게 천지인이고요. 한영이 있는데 영어를 터치하게 되면 영어는 이렇게 QWERTY 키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컴퓨터 자판하고 똑같거든요. 이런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QWERTY 키보드 밑에 천지인에 이렇게 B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쓰고 있는 본인의 키보드 형식을 알려주는 거고요. 여기에서 여러 가지 키보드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단모음도 있고 배가, 예전에 배가를 썼던 분들은 배가 자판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고요. 네, 밑에 나라글은 LG에서 예전에 기본 자판을 많이 사용했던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본인한테 맞는 자판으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변경이 되고 바로 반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나라글 자판으로 바뀌었죠. 여기에서 변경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 있는 설정이 안 보인다고 하시게 되면 다른 방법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냐면요. 설정을 터치하신 다음에 조금 내려보시게 되면 일반이라고 있습니다. 일반에 키보드라고 되어 있거든요. 삼성 키보드 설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아까와 같이 삼성 키보드를 선택 변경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쭉 보시게 되면, 자, 키보드 툴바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거든요. 이걸 끄게 되면은 아까 이 키보드에서 네, 이렇게 나옵니다. 툴바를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나오지만 툴바가 없기 때문에 바로 설정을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키보드 툴바를 키시게 되면은 이렇게 툴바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고대비 키보드라고 되어 있어서 노란색 키패드에 검은색 글자 이렇게 되게 되면 아까 같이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눈에 잘 보이는데 이것을 만약에 불편하시면은 여기에서 고대비 키보드를 터치해서 꺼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기본 모양의 키보드가 됩니다. 고대비 키보드는 눈에 잘 띄는 경향이 있고요. 그냥 기본은 거기에 비하면 그냥 평범하게 되는 게 무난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모드라고 되어 있는데 터치하고 들어가게 되면 세 가지의 목록이 있습니다. 네, 세로 화면과 가로 화면이 있는데 보통 보는 화면이 이렇게 세로로 보잖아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일반 키보드는 말 그대로 아까 일반적인 거고요. 한손 키보드는 이것은 한 손으로 조작하기 쉽게 변경이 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쳤죠. 그래서 왼손으로 한 손으로 다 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치우치면서 오른손으로 한 손으로 편하게 문자를 칠 수 있게 변경이 됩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여기 있는 화살표는 전체를 나타내게 됩니다. 네, 한손 키보드 봤고요. 밑에 있는 플로팅 키보드는요, 터치하게 되면 내가 마음대로 키보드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가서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키보드가 둥둥 떠 있죠. 내가 원하는 곳에서 키보드 자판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긴 바가 있는데 여기를 잡고 왔다 갔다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놓고 문자를 보낼 수가 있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일반 키보드로 가고 싶으시면은 밑에 있는 긴 바를 제일 밑으로 내리게 되면은 정상적인 키보드로 변경이 됩니다. 재미있는 기능인데 모르고 활성화 됐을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서 정상적인 키보드로 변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크기와 투명도는 말 그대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키보드를 본인한테 맞게 크기를 조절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로 모드는 가로로 봤을 때의 그런 설정이니까 위에랑 같습니다. 가로나 세로나 같은 기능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선택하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요, 밑에 글자 크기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이 글자 크기는 다른 거와 다르게 흐리게 나와 있습니다. 활성화가 되지 않은 상태고요. 3 곱하기 4 키보드에서는 지원되지 않은, 말 그대로 QWERTY 키보드에서 글자 크기를 키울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우리가 했던 거죠. 언어 및 키보드에서 현재 나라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QWERTY 키보드라고 보통 전체가 다 나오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요거 좀 잘 보이게 고대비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비 키보드로 변경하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보이시죠? 근데 이 상태죠. QWERTY 키보드일 때는 요 안에 있는 글씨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에 있는 설정을 터치하신 다음에 쭉 내려보시게 되면 자, 글자 크기라고 아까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는데 이게 이제 진하게 되어 있죠. 터치하게 되면은 자, 여기에 있는 안에 있는 QWERTY 키보드의 글자 크기를 좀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중간 정도로. 그래서 여기 있는 글씨를 자, 내리게 되면 조금 작아졌죠? 그리고 플러스는 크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글자 크기가 좀 더 크게 됩니다. 이렇게 컴퓨터 자판하고 같은 QWERTY 키보드를 쓰시는 분들은 글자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혹시 이게 좀 작게 느껴지신 분들은 이것을 통해서 글자 크기를 크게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기 전에 오른쪽에 있는 LG폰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폰도 문자를 터치하신 다음에 네, 이렇게 자판이 나오고요. 자판 위에 보시게 되면 톱니바퀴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QWERTY 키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천지인 키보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터치하시고 제일 위에 보시게 되면 언어 및 키보드 레이아웃이 있거든요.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여기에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자, 1번의 한국어 지금 QWERTY 키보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터치하시고 본인한테 맞는 자, 여기 천지인, 나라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천지인을 선택하시고 선택을 하시게 되면 키보드가 변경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변경이 됐죠. 만약에 이 설정 부분이 없다고 하면은 기본 설정에 들어가셔 가지고 쭉 내려보시게 되면 제일 밑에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서 네, 두 번째 보시게 되면 키보드 관리가 있는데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여기에서도 기본 키보드라든지 음성 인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음성 입력을 활성화 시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음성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마이크가 생깁니다. 끄게 되면은 아까 있던 마이크가 없죠? 그리고 마이크를 켜게 되면은 이렇게 마이크가 생깁니다. 이것은 참고로 문자를 보낼 때 말로 하는 건데 누르시고 네, 터치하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로 하게 되면 문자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삼성폰도 이렇게 마이크가 있으신 분들은 마이크를 터치하셔 가지고 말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문자를 보낼 때 꼭 필요한 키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 설정을 통해서 글씨 크기라든지 또한 고대비를 통해서 잘 보이게 할 수 있고요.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방법 등등 여러 가지를 배웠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필요한 부분을 잘 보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